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지주회사, 국내식품제조유통, 건강케어제조. 풀무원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팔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육 점 칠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꾸준한 계단형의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일 점 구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은 낮으나 이익률의 편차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주요 비용은 원재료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, 물류비 정도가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천이백삼십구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십 배 이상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주요 유형자산은 기계장치와 건물, 비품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의 창출은 미미한 수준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삼백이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칠십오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금은 현금성 자산 대비 세 배 정도이며 재무구조는 그리 좋진 않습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팔십팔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해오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이상 풀무원이었습니다.